어! 미국이 놀라고 일본이 경악한 초패스트 오렙 알렉스트라자 갑니다. 일단 토큰 뽑고요.
일곱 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못 뽑고요. 조졌네. 아니야, 괜찮아. 토큰 못 뽑아도 동전 뽑으면 가능. 잠깐만. 아, 동전 뽑으면 돈이 되나? 잠깐만. 아, 조졌네 벌써 첫 판부터. 아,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 뭘 일단 해봐요. 일단은 뭐가 됐든 일단은 오렙은 찍고 나가야 되지 않겠니?
또 이겼어?
팁주선.
대박이야!
어? 라팜이다. 나이스. 마지막에 up 눌러야지. 뭐 up하고 영능 눌렀겠죠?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어, 야 근데 up할만 했는데? 아, 토큰 준내 뽑았네?
지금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이러면 잠깐만, 다음 턴이 칠, 팔, 어! 된다! 아, 이게 동전 두 개로도 되네요. 이 원 되네 이게. 아, 나 안 되는 줄 알았어. 자, 오 턴 쌍칼렉 갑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로 진지하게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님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해보세요. 진짜 이거는 예전 경품 때도 제가 진짜 즐겨 했던 거거든요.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와, 아니. 아, 일단은 up하고요. 그러면 다음 턴에 살까? 아, 이게 너무 아쉽긴 한데. 아니야, 근데 지금 up 안 하면은 칼렉, 칼렉 화나가지고 이거 안 줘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오케이, 타렉. 오케이, 타렉 꼬치 세트! 이러지, 이거지. 이거거든요. <laughs> 어, 근데 개사기인데, 이거? 어, 이거 진짜 우승했는데요? 아, 그래, 한 턴 맞아줘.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배치요? 배치는, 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영구 버프가, 영구 버프가 훨씬 중요하잖아. 그리고 이번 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야, 이게 질 수가 있나?
즐기고 와.
와, 오케이. 야, 조류의 친구 없는데 일단 반반 승률. 야, 이거 조류의 친구 있었으면 그냥 개발렸네요. 네. 나 센 거 아니었어? 나 약한 애였어? 나 좌밥이야?
뭐 아무튼 이겼고요. 이거 다음 턴에 up해도 되니? 모르겠다. 용족을 채워야 되나?
인상 깊은 승리였어.
용족을 채우는 게 맞, 어, 맞긴 한데? 다음 턴 어차피 경품이니까 다음 턴 up하면서 경품으로 발견 보고요. 근데 용을 이거 세 개 사자고요? 아, 자존심이 있지. 에바야. reroll 쳐서 폭군. 와우! 요거거든요. 요겁니다. 근데 이거는 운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운이 아닙니다. 초패스트 오 레벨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따라오는 거죠. 그런 겁니다. 감사합니다. 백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개세다 진짜. 다음 턴 up하자. 다음 턴 선술집의 선심 up. Wow! Wow wow wow. 뭐지 이거는? 버그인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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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일 원 up 하고 reroll. 어, 전투함성 없고 reroll. 어, 전투함성 없고 아마테라스? 꺼져. Reroll. 아니 전투함성 어디 갔어? 뭐야 이거? 그럼 아쉬운 대로 뽀삐라도? 뽀삐 나쁘지 않은데? 뽀삐 사자 뽀삐.
허가증이 있어요.
오케이. 정승우 여친이면은 코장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 와우! 여기서 쌍칼렉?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오, 쉣.
좋은데?
진짜 극락 갈 것 같다 진짜로. 야, 구 턴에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긴 하네. 와, 씨. 뭔 근구리요. <laughs> 아니 이거 이 세라도 못해요. 아니 이거는 죄송한데 이 세라도 못해요. 아, 폭군 칼레 아무것도 못 잡아요. 그럼 몇 댐이죠? 아, 이랬는데도 사네? 까비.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음... 포식자 돈이득 우서. 어? 우서? 타렉 하나 더? 야, 이거 어차피 포식자 먹을 거면은 밀수금 버려야 되는데 타렉에다 우서 쓰고 타렉 쓸까요? 이거 고치비롱 스탯손에 나만 킹받아? 고치비롱 양옆에 버프 주는 건데 나만 킹받아? 나 이런 거 못 참거든.
정의를 위해.
그러면 요렇게 하고 버리고 야무지게 먹고 타렉 하고. 어, 뭐야, 타렉 하나 더? 오케이, 타렉 하나 더 선언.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황카하면 스탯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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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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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갔어, 왜 나갔어, 왜, 왜? 뭐, 아무튼, 네. 어우, 명인 스탯 귀여운. 오우, 쉣! 와! 내 짱센 타렉을 잡았어? 니가 최고야. 이걸 잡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야, 어, 야, 얘 개구리 덱 아니야? 잠깐만. 어, 야, 개구리 덱은 진짜 질 수 있는데? 짱냥이 그냥 돌려! 돈이득 보고 싶지만 나디나요? 용족 올천 보면 사실 육성이 맞긴 하죠. 근데 용족이 너무 구려가지고 나디나가 너무 구려 보이는 거긴 해. 용이 사실 칼렉은 요즘 거의 못 가고요. 그러면 유일하게 갈 수 있는 게 타렉꼬치인데, 타렉꼬치도 사실 이세라 아니면은 한천재가 발견한 초패스트 오렙 알렉 아니면 못 가거든요. 올! 나를 상대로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을 만들어냈어? 와, 지리는데? 나를 상대로? 얘 중매야수 좀만 더 많았으면은 근데 진짜로 질만 했는데요. 중매야수가 별로 없네. 너무 아쉬운데? 아, 하하, 이렇게 되면은 아, 한 마리만 잡았으면 사는데, 아이고, 스캡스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 어, 잠깐만. 어, 뭐야 이 자식. 야, 잠깐, 갤리엑스 뭐야 이 자식. 황카 세 개 해적? 조졌다. 전함 돌릴 자리가 없는데. 그냥 재방문 손님으로 나디나 올려놓을까?
일 등이야, 일 등!
아, 개구리 환생. 어, 내가 환생면 줄게 친구야. 리븐데어가 없으면은 승률이 안 나오죠, 개구리. 오, 야, 근데 겁나 순서대로 싸우긴 했는데 리븐데어만 있었으면은. 겉. 와, 아니 이거 갤리 창고 이거 갤리 창고. 아, 뭐해? 아니 왜 뭐해? 아니 뭐하는 거야 너?